두 번째 영상은 대한민국 제1호 식자재 크리에이터 한국팔도밥상이 추천드리는 오가피순입니다. 오가피순은요, 이거 그냥 나물처럼 이렇게 생겼는데, 오가피순은 오가피 나무 있잖아요. 그 새순 올라올 때 새순 다 이렇게 잘라가지고 그 오가피를 장아찌로 담근 거예요. 그래서 특이한 제품이 찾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 특이한 제품 찾으시는 분들한테 요거는 추천드리고요. 누가 좋아하냐? 오가피순은요, 40대, 50대 여성분들, 네, 40대, 50대 여성분들이 가게 매출을 굉장히 많이 이렇게 좌지우지 하세요. 좌지우지 하시는데, 어휴, 차가 일로 들어가야 되겠다. 그래서 좌지우지를 하시는데 40대, 50대의 여성분들이 오가피순이라고 말씀을 드리면, 아, 이런 장아찌도 있어요. 그리고 나서 오가피순 드시러 매장에 방문하십니다. 그래서 등산 갔다가, 이제 저희 매장 같은 경우는 등산 갔다가 내려오시는 길에 오가피순 드리면 인기가 짱이에요. 네. 그래서 오늘은 요 두 가지, 다래순 같은 경우는 여기 사철 또 할 수가 있는 부분이어서, 그래서 다래순은 이렇게 보여만 드리겠습니다. 저희 제품 중에 다래순 이렇게 샘플 오늘 3종을 준비를 했고, 3종 오늘 좀 인천에서 유명한 고깃집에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대한민국 제1호 식자재 크리에이터 한국팔도밥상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언제나 좋은 정보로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